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조금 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재러드 다이아몬드 이 일류 석학 선생님께서 아, 새로 집필하신 대변동 위기 선택 변화라는 책을 읽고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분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총균쇠로 유명한 분이십니다. 어, 대략 페이지는 한 육백 페이지 되고요. 어, 전체 책의 삼분의 일은 각국의 여섯 나라에 대해서 왜 그 나라가 강했는지 약했는지, 뭐 쉽게 말하면 옛, 해당 국가의 어떤 역사 이런 것들을 걸쳐서 집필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 쭉 읽어보니까 솔직히 뭐 별 볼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를 읽고 제가 봤을 때 핵심적인 내용만 어, 슬라이드로 해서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제가 축약을 해서 어, 방송을 해드릴게요. 이것만 보시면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이 책 더 이상 안 읽으셔도 돼. 어, 이렇게 적으면 제가 전체 내용을 다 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작권에 어, 위배되는 그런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대변동 위기 선택 변화. 책 순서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위기가 이렇게 각국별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어떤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결과의 변화적인 부분은 이런 식으로 나타날 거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첫 번째, 어, 다른 많은 여섯 개에서 일곱 개 국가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핀란드가 저는 딱 눈에 꽂혔는데 당연히 미국 부분도 다 읽었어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핀란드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 모습을 미리 정책적으로 반영하고 있는 국가란 말이에요. 초고령화 사회, 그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핀란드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나와 있는데 핀란드가 소련으로부터 독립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어, 매스미디어로 봤을 때 핀란드의 어떤 국민 정체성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알고 보면 핀란드의 국민 정체성, 나라의 애국심 이런 것보다는 소련의 어떤 정치적 이득이 컸기 때문에 핀란드를 놔줬다는 겁니다. 구소련 연방국가에서 핀란드를 놔준 이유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소련은, 구소련은 핀란드를 서구 상품이 소련으로 유입되는 물류 경로로 삼았고요. 두 번째, 위성국가의 핀란드보다는 구연방제에 속해 있는 위성국가의 핀란드보다는 독립국으로 서방을 바라보는 창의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소련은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핀란드는 그 국민성 자체가 우리나라처럼 산악지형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의지도 많았고, 어, 소련이 쳐들어왔을 때 어떤 지리적 산악지역을 이용한 어, 게릴라전에 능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독일 부분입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이 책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어, 독일이 지금 현재 이렇게 부국이 되고 통일 독일에서는 아주 유럽에서도 어, 문제점이 되는 그런 국가였는데 지금의 부국이 되게 된 그런 요인이 뭔가?
어, 이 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 부분은 뭐냐면 독일의 국가 정체성과 국민적 자부심은 그 국가의 음악, 미술, 문학과 철학, 과학에 고려한다. 이 부분이 나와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철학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럽의 근대 철학은 독일에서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어떤 철학은 아무래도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철학적인 거는 동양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서구적 영향을 우리가 많이 받아왔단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그 뿌리는 그리스에 기원하지만 현대 철학의 핵심을 독일에서 모든 것이 출발됩니다. 이런 철학, 독일의 음악, 미술, 문학, 과학 이런 것들이 독일 국민에게 그 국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게르만족의 어떤 위대성을 몸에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는 그런 정체성을 느끼게 해줬다는 거죠. 그 정체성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뭐냐? 바로 그 나라의 음악, 미술, 문학, 철학, 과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 어떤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말 대단한 민족이다. 근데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그런 걸 못 배웠을 뿐이다. 우리나라는 어, 이와 기를 함께 응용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국가의 정체성, 국민적 자부심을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들에게 고취시키는 그런 문화적 행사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부분은 인구 비율이 달라지면 정책도 달라진다. 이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은 뭐냐면 어, 지금 현재 우리는 초고령화에 초고령화 문턱에 와 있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초고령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럴 때 인구 비율, 지금 현재 인구 비율이 어디가 많죠? 오십팔 년 개띠부터 해서 제가 있는 칠십칠 이 나이대가 인구 비율이 가장 많단 말이에요. 당연히 노인 세대도 나이가 많습니다. 하지만은 오십팔 년 개띠를 중심으로 해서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그 정책이 써졌기 때문에 인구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뉴스나 어떤 물건, 상품 이런 것도 다 오십팔 년 개띠 중년 나이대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뭡니까? 복고풍이 막 일어나고 있죠. 그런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인구 비율이 달라지면 정책도 달라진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전강의, 예전 강의에서도 신사회주의, 신사회주의는 앞으로 글로벌 오이시디 국가는 모든 국가가 신사회주의로 갈 수밖에 없다. 왜? 다 늙었으니까. 인간은 누구나 늙었기 때문에 일하기를 싫어한다. 일 안 해도 돈을 주는 국가면 모두가 한 표를 던져준다. 그래서 그 정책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신사회주의. 그리고 아이티가 발달할수록 출산율이 낮아진다. 이 부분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적으로 인간은 어, 인간이 결혼을 하려면 이 책에서 말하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겨, 인간이 결혼하려면 스킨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티 기술력이 발전하면서 인간은 원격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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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기 때문에 출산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이에요. 인구 감소는 오히려 국가를 부국으로 만든다. 핵심은 고령화 인구가 많은 것이고 이것을 해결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이민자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자, 이 부분도 제가 강의를 다 했던 거예요. 자, 인구 감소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A라 쉽게 우리가 말을 해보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일본을 우리가 생각해봐요. 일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가 예전에 강의를 할 때 어떤 부분이었죠? 인구의 가장 인구 일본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인구 고령화가 아닙니다. 이민자를 안 받아들이는 그런 시민 의식에 달려 있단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어떤 이 인류학을 공부를 해보면 여러분들이 인간은 혼자 있는 것보다 짬뽕, 짬뽕, 짬뽕이 돼 섞이고 섞이고 섞일 때 일, 인간의 어떤 디엔에이나 이런 것들은 고도화가 됩니다. 고도화. 그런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한국은 어떠냐? 과거부터 한국은 외국인자, 외국인에게 아주 우호적인 국가였습니다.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 걸 봤을 때 우리나라의 어떤 미래는 초고령화를 맞이하는 대한민국의 어떤 미래는 그렇게 어둡지는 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한국노동정책연구원이라고 있어요. 그 사이트 들어가서 앞으로 어떤 외국인 노동자를 어떻게 받아들일 건지 그런 정책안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봐도 일본처럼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배타적인 그런 논문은 거의 없어요. 받아들이긴 받아들여야 되는데 어떻게 어, 잘 받아들일 건지 그런 부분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미국이 절대 안 망하는 이유. 미국이 절대 안 망하는 이유. 이 제 이야기가 아니고 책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떻게 우선은 미국은 지리적으로 외국이 침략하기가 침공하기가 힘들다. 자체적으로 무너지지 않은 이상은 외국이 침공하기가 힘들다. 이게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내용 빼고 모르실 만한 부분만 적어놨는데 그게 뭐냐면 미국은 수로가 발달되어 있다. 수로, 물이 흐르는, 물이 흐르는 이 강줄기가 아주 천연적으로 잘 발달된 나라다. 어, 미국은 미시시피 강을 중심으로 수많은 수로로 운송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참고로 수로 운송비는 육상 운송보다 열 배에서 서른 배나 저렴하다. 물류비가 적게 든다. 물류비가 적게 든다는 거는 해당 물건의 단가를 떨어뜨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플레율을 떨어뜨린다. 인플레율을 떨어뜨리니까 소비는 활성화되고 모두가 잘 살아보자, 잘 살아보자. 아주 위대한 나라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미국에서 사회주의가 쇠퇴한 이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이티. 그 부분이에요. 비대면의 활성화, 인간을 지배 있게 한다. 그래서 군집행동을 힘들게 한다. 결국 개인주의화가 된다. 미국이 사회주의가 아닌 개인주의화, 즉 민주주의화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떤 문명의 발달이 있다는 겁니다. 그 문명 중에서도 비대면의 활성화에 있다는 겁니다. 그 사례가 뭐냐면 전화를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라디오도 나오고 티비, 인터넷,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 메타버스 이런 개념이 나오죠. 그러니까 앞으로 모든 사회는 개인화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황혼이혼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안 할 수밖에 없는 사회의 어떤 문화적인 것이 지금 계속적으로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이 부분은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부의 재분배를 위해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무엇이냐? 우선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역 소방서, 지역 소방서를 늘리고 도로, 교양교육에 투자를 해야 된다. 여기 교양, 교양교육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교양. 왜 그러냐면 어, 우선 지역 소방서 도로를 이 석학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지역 소방서나 도로에 투자라는 것에 대해서 일반 시민들이 거부감이 덜하다 이 부분이에요. 이게 첫째고, 두 번째 교양교육에 투자하는 것은 부의 핵심, 부, 부가 차이가 나는 이유는 결국에 뭐죠? 못 배워서다. 못 배워서 그렇다는 거예요. 못 배워서. 그런데 이 교육에 몰빵을 하면 교육은 백 년이 되게 백 년 뒤에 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우선은 효과적으로 어떤 어, 자산을 재분배하는데 시스템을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는 지역 소방서, 뭐 지역 소방서, 경찰서, 그 다음에 지역 도로개발 이런 데 먼저 돈이 써야 되고, 그리고 남은 거는 교양교육에 투자를 해야 된다. 없는 사람을, 없는 사람들의 어떤 지식을 상향시키는데 투자를 해야 된다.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문제점은 어, 저도 장, 정확히는 몰랐는데 미국은 현재 많은 세금이 교도소와 군사비 복원에 지출이 되고 있답니다. 군사비는 우리가 다 알고 있었는데 교도소에 그렇게 많은 비용이 지출되고 있는 부분은 저도 몰랐습니다. 이 부분을 미국은 수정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을 지금 이 석학께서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우선 이 책이 그렇게 가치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제 입장에서는 방금 짚어드린 부분 빼고는 그렇게 어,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아닌데 그래도 궁금하신 부분은 책을 읽으세요. 저는 워낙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나머지 내용은 거의 다 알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짚어드린 부분도 제가 강의에서 다 말했던 내용을 이 석학분께서 한 번 더 말씀을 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